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문서에 대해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엑셀을 이용해서 이 주문서를 작성해 볼 겁니다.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이제 에이 칠부터 이용하겠습니다. 에이 칠을 두 칸을 합친 다음에 바로 가운데 맞추고, 그 다음에 F까지 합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의 칸을 합쳐 볼 거고요. 여기다가 번호, 품명, 수량, 단가, 금액, 반납 진행을 할 거고요. 여기 또 여섯 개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를 합치겠습니다. 여기다가는 이제 분납 일자라고 하겠습니다. 여기다가는 일 회, 개수, 이 회, 개수, 삼 회, 개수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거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모든 테두리를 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는 여기까지 단가를 잡고요. 여기까지 단가까지 잡은 상태에서 여기를 쳐주겠습니다. 여기다가 여기를 예 라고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줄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A, 비 삼 정도에다가 칸을 합쳐서 아래쪽 테두리 여기다가 여기를 합쳐줄게요. 또 도행회사라고 칠 거고요. 이렇게 또 합친 상태에서 아래쪽 테두리 여기다가는 이천이십사 년 공일월 이십오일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기하라고 쓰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일 회부터 이렇게 지고 이렇게 지고 그 다음에 밑에까지 이렇게 자동 채우기를 해주시면 이렇게 합쳐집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테두리가 만들어지고요. 여기다가 품일자, 납품 조건, 지불 조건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일, 행을 좀 넓혀서 이걸 합쳐주겠습니다. 합쳐주시고 여기다가는 주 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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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여섯 번 띄겠습니다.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쓰겠습니다. 그리고 글자 크기를 한 십육 정도에 굵게 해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밑에다가는 이제 주문회사, 책임자, 주소, 전화번호. 네, 여기다가 콜론 입력할 거고요. 밑으로 채우기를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do-rang 가구 도시 홍길동 에다가 인 가로닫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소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 일이삼 다시 사십오 공이 오육칠팔 팔구일공일 이런 식으로 전화번호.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까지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붉은 바깥쪽 테두리를 넣어줘서 테두리를 두껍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파일에 인쇄를 한번 해볼게요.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잘려버립니다. 이 상태에서 일단 여백을 먼저 설정. 페이지, 페이지 설정 가서 여백 가서 여백을 일 점 팔 너무 많으니까 일 정도로 세팅을 하고 줄일 건 줄여주겠습니다. 근데 번호 같은 경우는 많이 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번호를 최대한 줄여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글자 크기를 한 단계 줄이겠습니다. 십 정도로. 그 다음에 품명 같은 경우는 넓혀주시고 수량을 줄여주시고 단가, 금액, 완납일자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G, H, I, J, K, L까지 잡은 상태에서 여기 G랑 H 사이 그 상태에서 줄여주시면 전체적으로 같이 줄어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전체적으로 가운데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다음 여기다가 색깔을 주겠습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미리 보기 보겠습니다. 파일에 인쇄 가서 미리 보기 보면 되는데 밑에가 너무 공간이 없죠. 남죠. 이렇게 공간이 너무 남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 잡은 상태에서 제목은 빼고요. 다 잡은 상태에서 식의 행 높이 일단 이십 정도 줄까요? 좀 더 넓혀야 되겠습니다. 높이를 이십이 정도. 최대한 이 점선에 붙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점선에 붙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 점선에 붙는 게 최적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파일에 이제 눌러볼까요? 어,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서식이 만들어졌고요. 여기 보시면 왼쪽은 좁고 오른쪽 넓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페이지 설정, 여백 가서 가로 가운데 확인 눌러주시면 딱 정중앙으로 갑니다. 그래서 키보드에서 이에스씨 누르시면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이 상태에서 데이터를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번호, 번호 일 번, 그 다음에 입력, 수량을 백 개, 단가가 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이 번에 지갑 수량이 오십 개, 만 이천 원 갈 거고요. 삼 번에 삼, 사무용품 수량은 이백 개에 팔천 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잡아서 여기까지 딱 잡은 상태에서 콤마만 눌러주시고 여기도 콤마만 누르겠습니다. 천 단위 고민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개를 곱하겠습니다. 는 요거 곱하기 요거. 그래서 씨 구에서 디 구를 곱한다는 얘기입니다. 더 여기까지 이렇게 채우기를 해주시면 요거, 요거의 합계 금액이 구해집니다. 그래서 수량에서 단가와 곱한 게 금액이죠. 근데 완납일자는 삼월, 이월 십 일, 그 다음에 이월 십이 일, 이월 사 일. 그리고 이제 가운데 경렬 가겠습니다. 분납일자는 뭐 삼에 이, 이.
너무 좁으니까 요거 좀, 좀, 요 상태에서 요 셀 서식 가셔가지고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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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드래그, 컨트롤 드래그 이렇게 드래그 하겠습니다. 여기서 셀 서식 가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사용 지정, 사용자 지정 가신 다음에 그래서 월이란 뜻의 M, 그 다음에 일이란 뜻의 D, month day란 뜻입니다. 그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날짜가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또 일을 열, 오 일, 이월 십 일, 얘는 이월 삼 일, 이월 팔 일, 이월 십이 일, 이월 일, 이월 구 일, 이월 십사 일 이렇게 되고요. 개수는 오십 개, 삼십 개, 이십 개, 이십 개, 여섯 개, 열다섯. 그 다음에 개, 팔십 개, 이십 개. 요거를 다 잡고 전체적으로 가운데 정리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분납일자도 표현이 가능하고요. 요번에는 이제 여기다가 는 S U sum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합계를 구해주는 함수고요. 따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고요. 가닥 엔터 하시면 그의 합계가 이제 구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에 인쇄를 눌러서 인쇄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출 관리 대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실무에서도 많이 필요하고요. 나중에 이제 매출 관리할 때도 꼭 필요한 양식 중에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 매출 관리 대장에 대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물건을 팔고 매출을 정리해야 되겠죠. 그럴 때 꼭 필요한 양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에이육 정도에다가 날짜를 입력할 거고요. 거래처명, 상품명, 수량, 단가, 금액, 세액, 매출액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현재 칸을 요만큼 해가지고 테두리, 모든 테두리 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날짜를 입력을 해볼게요. 그래서 일월 사일, 일 빼기 사, 일 빼기 사, 일 빼기 일월 오일, 일월, 일월 오일, 일월 오일, 일월 육일, 일월 육일, 일월 육일, 일월 육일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날짜 좀 추정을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너무 공간을 많이 차지해 가지고요. 날짜를 어떤 식으로 바꿀 거냐면요. 공일 슬래시 공사 요런 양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 잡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셀 서식 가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사용자 지정 가신 다음에 요거를 먼저 월, month죠. 그 약자 M입니다. 엠, 엠, 그 다음에 슬래시, 그 다음에 날은 데이죠. 그래서 디디 약자입니다. 그래서 month 약자, 데이 약자가 떴습니다. 그래서 월 슬래시 일 이런 식으로 형식을 바꾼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칸을 줄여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처명 같은 경우는 이제 글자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칸을 좀 늘려주겠습니다. 일단 이제 입력을 해볼까요? 조이상점, 별조 지다사, 회원진사, 북구상점, 범리회, 기기한상점, 구성법안사, 예소야사, 이원, 사위, 당회, 지별당위, 원대사 이렇게 상 거래처명을 입력할 거고요. 이제 상품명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블랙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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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풍기, 내병아드, 선풍기, 외장하드, 블랙박스, 선풍기, 외장하드, 외장하드 입력을 할 거고요. 이제 수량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수량은 육십오, 사, 십삼, 오, 사, 사, 구, 십, 육십. 단가를 입력. 삼만 칠천 원, 칠만 구천 원, 사만 천 원, 삼만 이천 원, 팔만 이천 원, 삼만 천 원, 사만 사천 원, 팔만 이천 원, 사만 천 원, 오만 칠천 원, 육만 구천 원. 이렇게 입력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금액은 단가 수량이랑 단가를 곱한 겁니다. 는 수량 더하기 단가. 그래서 이렇게 자동 채우기를 할 거고요. 세액은 는 금액 곱하기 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채우기를 해줄 거고요. 매출액은 는 더하기 세액입니다. 그리고 엔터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주시면 되시고요. 이 상태에서 수량은 콤마 한번 눌러줄 거고요. 그 다음에 단가는 돈 표시 한번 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이제 거래 횟수, 그 다음에 금액 합계, 세액 합계, 총 합계 이렇게 입력을 할 거고요. 다 잡은 상태에서 모든 테두리 가운데 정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목을 다 합쳐주고요. 여기다가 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번. 띄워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여섯 장씩 띄워줄 거고요. 이 상태에서 글자 크기 십육, 한 더 좀 늘려주겠습니다. 글자도 두껍게 해줄게요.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거래 횟수를 구해보겠습니다. 거래 횟수는 카운트 함수입니다. 카운트 함수. C O 그 카운트라는 함수고요. 이 상태에서 뭐 날짜를 이렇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로 닫고 엔터 하시면 총 십일 회를 했다는 얘기고요. 이번엔 금, 금액 합계는 sum 합계를 보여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금액을 다 드래그 해주시고 그 다음에 세액 합계는 sum 다 드래그 해주시고 가로 닫고 엔터.
그리고 마찬가지로 는 sum 다 드래그 하시고 그리고 엔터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파일에 인쇄를 눌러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어, 인쇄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되게 없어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도 수정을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량을 좀 줄여주겠습니다. 수량을 좀 줄여주시고 여기 페이지 레이아웃 가서 여백이라고 있고요. 좀 좁게로 바꿔보시면 되겠습니다. 여, 여유가 많이 생기네요. 이 상태에서 이 점선에 붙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점선 넘어가면 안 되고요. 점선에 딱 붙는 게 최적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목을 좀 눌러주시고 나머지 칸을 다 잡은 상태에서 홈에 서식의 행 높이 그래서 이십오 정도? 행 높이 이십육 정도, 행 높이 이십칠 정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점선을 최대한 붙는 게 깔끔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행 높이를 이십구 정도 넘어가 버리네요. 이십팔 정도가 적당할 것 같네요. 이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다 잡은 상태에서 붉은 상자 테두리, 그 다음에 요거 제목 같은 거 가운데, 그리고 또 가운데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에 <clears throat> 인쇄 눌러볼까요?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양식이 한쪽에 너무 쏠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페이지 설정 가셔서 여백 가서 가로 가운데 정렬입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서식 딱 가운데로 가버립니다. 이에스씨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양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